아, 오장에 새로 입점하신 벽오리 농장이고요. 아, 이렇게 보니까 서천이라고 쓰여 있네요. 사십구 착한 가격에 주시기에 주문을 드렸고요. 어, 스티로폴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왔습니다. 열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요새는 또 이렇게 스티로폴 박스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드시나 봐요. 어, 어, 색이 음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진하네요. 어, 기존 음, 계란 업체와는 또 뭔가 좀 다른 느낌의 색입니다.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보통인 아이도 있고요. 음, 맛이 궁금해서 주문을 드려봤습니다. 아직 계란이 좀 있긴 한데, 그래서 이렇게 아래층에도 한 칸 이렇게 있고요. 깨짐 없이 이렇게 지금 보니까 깨짐 없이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아래층에도 이렇게 나란히 있고요. 어, 위에 벽오리라고 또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. 문구가. 어, 잘 도착했으니 맛이 참 궁금합니다. 쪄서도 먹어보고 후라이라도, 후라이로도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안전하게 보내주신 사장님 감사드리고요. 오장에서 승승장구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벽오리 농장입니다.